이러한 복음을 전하는 교회가 돼야 되고 수많은 많은 사람들이 이런 교회로 이동해야 한다 이거죠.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하나를 가리켜 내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예. 아브라함의 자손이 많이 있지만 그 자손들이 그 자손이 아니고, 즉 육체로 나온 그런 사람들이 아니고 바로 이삭을 통해 예언된 그리스도만이 이제 진짜 하나님이 원하는 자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리스도 외에는 다른 자손을 낳기를 원치 않아요. 오직 그리스도, 오직 그리스도만이 다시 하나님 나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있지 않으면, 그리스도 안에 살지 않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래서 마당에서 빨리 탈출하라 이거예요. 그리스도인 몸의 성전으로 빨리 들어와라. 하늘 위에 예루살렘으로 빨리 들어와라. 그 그리스도 안에만 약속이 있잖아. 그 약속된 교회로 빨리 이동하라.